바울이 안디옥 교회에 파송을 받고 사도행전 13장에서 바나바와 함께 역사적인 첫 선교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그 전도 여행을 떠나면서 함께한 사람이 하나가 있는데 마가 요한. 그래서 이 마가 요한은 수행자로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이제 여행을 떠납니다. 이 16장 전까지 1차의 여행을 떠나면서 또 1차 여행을 이 누가가 기록을 하면서 항상 먼저 나오는 이름이 바나바예요. 바나바와 바울. 그래서 아마 이때까지만 해도 이 바나바가 이 선교 여행의 리더가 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첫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한 이들이 간 전도지가 구브로 섬입니다. 구브로 섬은 바나바의 고향이에요. 그래서 아마 자기의 고향을 첫 전도지로 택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열심히 전도를 했어요. 특히 이 구브로 섬, 오늘날 사이프러스죠. 이 구브로 섬의 파포스, 성경에는 바보라고 되어 있는데 이 파포스에 이르러서는 그 총독이 서기오 바울이 전도를 당하는 일까지 나타납니다. 그때 이제 거짓 예수, 바 예수를 사도 바울이 명함으로써 이 맹이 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그것을 본 서기오 바울 총독, 당시 로마의 총독, 구브로 총독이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구브로 여행을 마치고 이제 배를 타고 다시 소아시아 무트로 나와서 밤빌리아에서 버가로 가는 시점에 일이 발생이 됐어요. 수행자로 따라 나섰던 마가 요한이 불현듯 떠난 거예요. 그 당시에는 마가 요한이 왜 전도 여행을 도중에 그만두고 떠났는지, 또 이것을 바라본 바나바와 바울의 무슨 생각을 가졌거나 어떻게 행했는지는 기록되지 않았지만은 훌쩍 떠나서 15장 36절에 보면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우리가 1차 전도 여행을 갔다 온 지가 얼마 안 됐는데 한번 다시 그 지역을 가서 그때 결심하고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하고 그 성에서 말씀을 받아들인 몇몇 사람들을 다시 찾아가서 격려하고 그들의 믿음을 굳게 하자라고 바울이 바나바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자고 제안을 합니다. 이게 별거 아니에요. 그래, 둘이 갈 거면 지난 여행 때 도중에 떠나기는 했지만 함께했던 요한, 마가 요한도 같이 데려가자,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전도 여행에 또 한 사람을 데리고 가자고 하는 제안은 별거 아니었지만 39절에 보니까 서로 심히 다투어, 심히란 단어, 아주 무지개 다투었어요. 이유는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자 그랬고 바울은 지난번에 일하다가 중간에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상했는지 모르지만은 데려갈 필요 없다. 데려가자. 데려가지 말자. 데려가자. 데려가지 말자라고 심한 다툼을 한 끝에 갈랐습니다. 나 안 갈래. 그래, 가지 마. 이 말씀을 기록하는 누가는 여기까지도 그때 무슨 이유로 마가가 도중에 여행을 그만두고 떠났는지, 또 이 마을 싸움을 하면서 바나바가 옳은지 바울이 옳은지 시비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냥 심히 다투고 갈라서니 보세요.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다시 구브로로 가서, 그 다음에 바울은 제3의 인물에 나타납니다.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비록 갈라지긴 했지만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 땅으로 가서 선교를 했습니다. 지금 이 구브로 살라미라고 하는 곳에 가면 바나바의 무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평생 목회를 하고 주의 말씀을 전하다가 그곳에서 이제 마지막 생을 마쳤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실라를 택해서 전도 여행을 떠났습니다. 각자가 같은 길을 갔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누가는 두 번에 걸쳐서 13장에서 마가 요한이 왜 떠났는지, 떠날 때에 바울과 바나바는 어떠한 대응을 했는지 언급이 없습니다. 또 다시 두 번째 15장 36절에서 두 사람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갈 것인가 말 것인가를 두고 심하게 다투고 갈라서기까지 했지만, 그때 당시에 오죽하면 마가가 떠났겠느냐라고 하는 이유도 없고, 바울이 잘했다, 바나바가 잘했다가 시비도 없고, 두 사람이 갈라서고, 잘 보세요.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가고, 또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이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정중히 떠난 거예요. 바나바도 마가를 데리고 평안히 격려를 받으며 다시 선교지를 떠났고, 바울도 실라를 데리고 안디옥 교회의 환송을 받으며 부탁함을 받고 미션을 받고 떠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논쟁과 분쟁은 성경에도 자주 나타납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 보면 안디옥 교회의 이방인들과 식탁 교제를 나누던 베드로와 바나바가 있었어요. 평상시에는 잘 이방인들과 잘 먹고 지내다가 예루살렘에서 파송 나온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오자 갑자기 자리를 뜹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이방인과 식사를 같이 못하게 돼 있어요. 코셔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본 바울이 심하게 책망을 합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 보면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를 감히 바울이 그것도 갈라디아 교인 앞에서 공개적으로 책망을 합니다. 이 자리에는 바나바도 있었어요. 이 논쟁이 어디까지 가냐면은 심합니다. 그렇다고 베드로가 바울의 이 책망을 받아들였냐? 받아들이지 않았느냐도 기록은 없어요. 그러나 끊임없이 분쟁을 하고, 또 오늘 본 15장 초반절에 보면, 15절에 보면, 15장 2절에 보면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이 성경에 보면 끊임없는 변론과 논쟁과 분쟁이 일어납니다. 똑같아요. 오늘날에도 교회는 끊임없는 분쟁과 논쟁이 일어납니다. 우연찮게 이 분쟁, 논쟁이라는 키워드를 쳐보니까 한국교회에 너무나도 많은 분쟁과 논쟁과 시비가 일어나고, 교회가 분쟁이 화합이 안 되면 갈라져서 제1교회, 제2교회가 되고, 또 갈라져 나갔던 교회는 또 분쟁이 나고 납니다. 근데 원인을 보니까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한국교회 분쟁 제1원인이 교회 건축 가운데 일어난다 그래요. 또 하나는 교회 재정 문제로 교회가 분쟁이 난다 그러고요. 또 한 문제는 목회자의 사생활로 인해서 분쟁이 난다 그래요.
그러고 보면 조금은 다른 게 있어요. 교회의 분쟁은 많지만 한국 교회는 조금 물질적인 것, 조금 세속적인 논쟁으로 분쟁이 많이 난다는 걸 알 수 있고, 우리 성경에 보면은 이 성경에서는 근본적인 교리 문제 또는 교회에서 행동을 할 때에 이것이 옳으냐 그르냐, 조금 복음적인 것, 그러한 주제가 다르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면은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분쟁의 결과 이들은 헤어졌어요. 오늘날 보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둘이 힘을 합쳐도 될까 말까 한 이 일을, 그것도 처음에 함께 전도를 다녔던 지역을 다시 돌아보는 일이면 함께 가야 힘이 되고 더 견고하게 될 터인데 헤어져? 잘 되나 봐라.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둘 다 위대한 역사를 이루었어요. 그 당시에 이 분쟁을 바라보았던 안디옥 사람들은 너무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그 타지로 교통도 발달되지 않은 그 시대에 그 둘이 가도 힘들 텐데 혼자 쉽게 말로 찢어져서 가면 백지장도 맞들면 나 따라가는 옛 말, 물론 거긴 없었겠죠. 우리 한국에 있었겠지만. 그랬을 터인데 왜 서로 헤어지냐 했는데 둘 다 맞습니다. 바나바, 야, 그때 상황이 또 심적 상태가 그랬겠지. 그래서 함께 하기로 했다가 중간에 오죽하면 떠났겠니? 라고 동정의 마음을 가졌을 거예요. 끝까지 다시 한번 마가에게 기회를 주고 싶었고 포용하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또 바울은 효율적인 면에서 한 번 떠난 놈은 또 떠날지도 몰라. 아예 처음부터 안 갔으면 마음이나 주지 않았지. 그 힘든 여행을 같이 가다가 힘들다고 쭉 빠지면은 그 믿었고 의지했던 우리 마음은 더 약해지고 얼마나 내가 힘들었는지 몰라. 쟨 절대 안 돼. 둘 다 이해가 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십니까? 이 마가 요한이 바로 사복음서의 한 복음서인 마가복음의 저자예요. 그때 바나바는 비록 한때 떠났지만 그를 끝까지 끝까지 품음으로써 마가로 하여금 다시 격려해서 구브로 땅에서 사역하게 하고 그곳에서 마가복음을 쓰게 되는 위대한 사복음서의 저자가 됩니다. 나중에 마가가 순교를 당했다 그럽니다. 순교를 당하고 묻은 그 무덤에 마가의 가슴에 마가복음을 묻고 함께 묻었다 그래요. 자기가 쓴 위대한 복음서의 저자로 다시금 되살아납니다. 바나바도 옳았어요.
그러나 다시 사도 바울을 또 보세요. 이때까지 바나바와 바울, 바나바와 바울, 바나바와 바울로 언급되던 이곳에서 드디어 바울이 독립적인 존재로 거듭납니다. 이때부터는 바나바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독립적으로 자기의 사역을 시작을 하고, 또 더 중요한 것은 실라라고 하는 위대한 제자이며 후계자를 만납니다. 고린도에 가니까 바울이 세운 고린도 교회에 1대 목회자에서부터 30대 목회자까지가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데, 유명한 것은 1대 목회자 파울루스, 그 다음에 2대 목회자가 실라입니다. 실라. 바울은 실라라고 하는 위대한 후계자를 만나고 또는 제자를 만나고 동역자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이후부터 이 바울은 안디옥 교회나 예루살렘 교회에서 벗어나서 독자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전도자로 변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바울은 단순히 그가 전도 여행 때 전도한 곳을 돌아보고자 시작을 했지만, 그가 드로아에서 밤에 환상을 봄으로써 마게도냐로 건너오라는 환상을 보고 드디어 역사상 처음으로 아시아에 머물던 이 복음을 에게해를 건너서 빌립보라고 하는, 마게도냐라고 하는, 고린도와 아가야라고 하는 유럽의 첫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전환기가 됩니다. 두 사람 다 결과는 위대했어요. 그 당시에 볼 때는 이 분쟁은 분쟁이었지만 결과 둘 다 양쪽으로 정말로 길이 남을 수 있는 위대한 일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에서 논쟁은 논쟁 없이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좋지만 그 논쟁 자체가 마이너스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의 이 진보는 끊임없는 논쟁과 분쟁 속에서 살아있음을 체험하게 됩니다. 제가 10월 달에 한 방송사의 취재를 도와주면서 예시바를 갔어요.